이 구조는 파이가 실명 신원을 증명하고 Sign Protocol이 행동을 인간에게 연결하고 OpenMind가 실제 노동을 수행하고 MemoLabs가 그 결과물을 자산화하면서 완성됩니다. 이제부터 AI는 단순 자동화가 아니라 인간을 대신한 노동 주체가 됩니다. 행정 업무나 응답 정리 같은 반복 작업이 이루어질 때 그 결과는 더 이상 기업 로그로 사라지지 않고 인간에게 귀속된 데이터 자산으로 저장됩니다. Web2에서는 기록이 로그였지만 Web3에서는 기록이 자산으로 전환됩니다. 콘텐츠와 교육 영역에서는 이 변화가 더 크게 드러납니다. 정리된 지식이나 정보 데이터는 다른 사람이 다시 활용할수록 가치가 재발생하고 그 소유권은 처음 만든 사람에게 유지됩니다. 이 구조에서는 한 번의 노동이 지속적인 자산으로 바뀝니다. 그래서 앞으로의 차이는 AI를 쓰는 사람이냐가 아니라 AI가 만든 가치를 소유할 수 있는 사람이냐로 나뉘게 됩니다. 결국 더 많은 보상을 받는 사람은 AI를 단순히 사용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결과물을 자신의 자산으로 귀속시킬 수 있는 사람입니다. 같은 AI를 쓰더라도 누군가는 데이터가 기업 소유로 사라지고 누군가는 그것이 자신의 자산으로 축적됩니다. 이 차이가 앞으로의 격차가 됩니다.